만성폐쇄성폐질환 COPD. 만성폐쇄성폐질환 씨오피디는 기도질환 중 흡연 및 화학물질, 노화 등에 의해서 기침, 가래, 호흡곤란이 동반되는 난치성 불치성 질환입니다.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와 처치에도 불구하고 힘겨우시다면 동양한의원의 씨오피디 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단계별 씨오피디 시소탕을 복용하심에 따라 점차적으로 호전되시면서 기존 의료의 뛰어난 검사를 받아보시면 객관적 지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폐와 기관지에 발생하는 질환 중 만성폐쇄성 폐질환과 폐섬유증, 천식은 다릅니다. 만성폐쇄성 폐질환은 만성기관지염과 폐기종으로 인한 폐질환입니다. 폐섬유증은 폐조직이 섬유화되는 과정의 폐질환입니다. 천식은 기관지 알레르기 면역 과정의 폐질환입니다. 따라서 만성폐쇄성 폐질환, 폐섬유증, 천식은 유사한 기전이면서도 다른 기준으로 진행하기에 만성폐쇄성 폐질환에 대한 근원적인 치료 한약인 만성폐쇄성 폐시소탕으로, 폐섬유증에 대하여서는 근원적인 치료 한약인 폐섬유시소탕으로, 천식에 대한 근원적인 치료 한약인 천식시소탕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즉, 기침, 가래, 호흡 곤란이 동반되는 난치성 불치성 질환인 만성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는 만성폐쇄성 폐시소탕이 근원적으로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